이곳은 사천 진널 방파제 빨간 등대 오른쪽에 있는 석축이고요. 지금 시간은 오전 8시 정도 됐습니다. 지금 사량도에서 삼천포로 들어오는 페리선이 힘차게 달리고 있고요. 하늘에는 추석이 조금 지났지만 블루문이 떠 있습니다. 오늘은 오전 11시 반 정도가 만조거든요. 그래서 물이 계속 이제 덜이 차고 있는데 날씨는 아주 좋습니다. 파도도 잔잔하고 바람도 잔잔하고 또 물때가 12물이기 때문에 조류도 잔잔할 거로 예상이 됩니다. 이른 아침에 많은 조사님들이 이곳에서 낚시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아직 이렇다 할 입질은 받은 것 같지 않고 갈치를 몇 마리 잡은 조사님이 있습니다. 기대하기로는 오늘 물때나 상황으로 봐서 감성돔이나 숭어들이 제대로 입질을 해줄 것 같은데, 이제 해가 떠올라서 수온이 좀 올라가고 또 시간도 한 9시, 10시 전후 그 정도 되면은 꽤 입질이 활발하지 않을까 생각해 보겠습니다. 저도 이곳에서 또 같이 낚시를 진행하면서 실제로 어떤 고기들이 입질을 하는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갈치 올라왔습니다. 수심에 갈치가 올라오네요. 갈치가 아주 씨알 좋은 게 올라왔습니다. 에? 갈치요? 잠깐만요. <laughs> 야, 이른 아침에 갈치가 올라오네요. 갈치 어디 있어요? 야, 이 사장님 3마리 잡으셨네? 오, 야, 딱 새꼬시용이다. 야, 이른 아침에 갈치가 올라옵니다. 고맙습니다, 알려주셔서. <laughs> 오늘 낚시할 장비와 채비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낚싯대는요 4m고요. 릴은 2000번대, 원줄은 나일론 3호입니다. 찌는 제가 튜닝한 튜브탑 묵음치고요. 부력은 4호입니다. 목줄은요 한 2m 정도 더 받고, 바늘은 감성돔 4호 바늘입니다. 낚시 예상 수심은 한 10m로 보고 있고요. 그래서 첫 번째는 감성돔을 일단 기대하면서 낚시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른 아침에 낚시하러 온 조사님들이 많은데요. 벌써 저쪽 가운데 자리에서는 갈치만 3마리 잡은 조사님도 계시고, 여튼 이제 해가 뜨면서 또 수온이 또 올라가고 하면 전반적으로 입질 활성도가 좋아질 거라 예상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낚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 마리 했습니다. 숭어인가요? 숭어인가요? 감시인가요? 숭어예요? 떨채 해드릴까? <laughs> 역시 딱 내 인사받고 잡으시네. 어? 이 도대체 웬일이여? <laughs>
왜 뭐하니?
누가 의복이 있는 건지 모르겠네. 예? 천천히 하세요. 제발 꼭 세우고 계세요.
고기가 자기 입이다.
네. 자, 오, 사이즈 좋다. 오자.
어이구, 이게 엄청 치다.
자, 오자. 좋다. 완방에 큐. 오자. 와, 살찐 거 봐.
장난 아니다.
이야, 야, 이놈 살찐 거 봐라. 씨. 예?
와.
이야, 오자.
담아가야죠.
가져가라고요?
예.
고맙습니다. 아, 또 이렇게 선물도 주시고, 또 바늘 제가 또 서비스로 써드려야지, 그죠? 어이구, 이놈. 이야, 멋있습니다.
빵.
이야, 빵 봐라, 빵. 오늘 또 이렇게 또 선물을 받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야, 또 우리 또 제 아는 조사님이 이 오자 숭어를 손맛 딱 보시고 저한테 선물로 주셨네요. 그죠? 고마울 따름입니다.
또 왔다, 또 왔다. 또 숭어다. 아, 또 떨채면 출동. 또 숭어죠? 야, 우리 사장님 정말 대단하시네. 예? 이야, 잠깐만 좀 기다리세요. 낚싯대를 채우세요. 안 채우면 도망갑니다. 오, 저것도 사이즈 좋네. 뭐 이런 것만 나오네, 오늘은. 전부 뚝배기네. 그렇지, 완방에. <laughs> 완방에 떨채 신고.
성공이 됐습니다.
이야, 뭐야, 뭐 이렇게 이뻐.
한번 봐봐라. 크기 한번 봐봐라.
뭐 이렇게 이뻐.
고맙습니다.
잠깐만요, 담으세요. 망 주세요, 망.
얘가 뱃속에 기름이 가득 찼거든요.
그렇죠. 맛있어요. 자, 어우, 씨. 줄하고 막 섞여가지고 꼬이면 안 되는데. 잠깐만요. 사이즈 한번 보고. 이왕 이래갖고 못 사네. 와, 요즘 잡히면 못 잡니다. 잡히면 못 자. 빙고. 자, 조금 더 벌려. 어이? <laughs> 던져드릴까요?
아니, 생각했습니다.
던져주는 서비스. <laughs> 찾아가는 서비스는 못해도 던져주는 서비스. <laughs> 여기 묶으시면 되고요. 여기 해드릴게요. 지금 밀물이라서 좀 더 짧게 해도 괜찮을 거예요. 이 정도면 됐죠? 됐나요? 마음에 듭니까? 마음에 들어야 또 이거 스톱하지. 됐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야, 이제 입질하는구나 했다니까. 야, 우리 사장님 감시 잡았다, 감시. 잠깐만요. 3자다, 3자.
안 되겠는데?
우와. 예?
3자 안 되겠는데?
3자는 약간 안 되는데 한 28 되겠네요. 제가 재드려 볼게요. 저 보세요. 와, 바늘을 삼켰네.
안 되는
자를까요?
아니,
그때랑은 죽을 텐데 너무 들어갔는데요. 예, 예, 천천히 해보세요. 잘못하면 죽어가지고요. 그냥 바늘 넣고 놔두는 게 낫거든요. 예, 제가 잘라드릴게. 25 되겠네. 이야, 멀리서 보니까 뭐 황금빛이 반짝이던데, 예? 가까이서 보니까 그래도 24cm입니다. 정확하게. 자, 살림망 주세요. 기분 좋죠? 많이 잡으세요.
<laughs> 네, 알겠습니다.
여기 잘 나와요. 그리고
거기 처음 왔어요. 저희 부산 사는데.
그죠?
네,
제 동영상 보고 오셨나요? 그냥 와봤어요?
모르겠어요. 형님이 가자 해가지고.
그랬어요?
예.
지금 잘 나와요. 시간이 맞은 것 같아요.
이제 고기 나온다고 하시네.
사자 잡으세요.
네.
예. 왔다, 왔다, 왔다. 떨채부대 출동. 또 왔다, 또 왔다. 오늘 우리 또 사장님이 대박 치시겠네. 또 숭어예요? 오, 와, 또 오짜다 저거. 잠깐만 기다리세요. 도와드릴게요. 잠깐만 기다리세요. 아이고, 이쁜 놈. 네? 걸리면 오짜네. <laughs>
망 안에서 뛰는
네? 걸리면 오짜야. 아이고, 축하드립니다.
아, 고맙습니다.
이게 삼켰나? 다행이다. 그러니까 바늘 빼주는 서비스까지 해야죠, 그죠? 그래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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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너 제압.
두 마리 들어가.
두 마리 들어갔는데 망이 가득 차네. 똑같이 못 잡니다, 이것도.
감사합니다.
축하드려요. 계속 잡으세요. <laughs> 야, 축하드려요.
감사합니다.
야, 한 27, 8 되겠는데요? 어허. 한번 재볼까요? <laughs> 한번 재보세요. 오, 바늘이 엄청 거세다. 오, 딱 27이네. 이야, 축하드려요. 더 큰 거 잡으세요. <laughs> 예. 이제 감생이가 이제 얼굴을 서서히 보이기 시작합니다. 이야, 드디어 우리 사장님 그러셨네. 자, 숭어인가요? 감생인가요? 숭어 같은데? 숭어만 떨채 지원해드릴게요. 자, 봅시다. 숭어 같은데? 숭어만 떨채 지원해드릴게요. 힘쓰는 거 보니까 숭어 같은데? <laughs> 자, 봅시다. 숭어냐? 숭어구나. 떨채 도와드릴까요? 천천히 하세요. 낚싯대를 계속 채우셔야 돼요. 그러면 줄이 터지거든요. 조금만 기다리세요. 요 방으로 싹 끌고 오세요. 짧게 힘을 빼냅니다. 힘을 빼냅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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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자. 오호. 이야, 힘 빼는 거 봐라. 힘 빼는 거 봐라. 자, 오호. 그래. 아이고. 미안해. 미안해. 이제는 못 피한다. 한 번 더 하라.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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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래, 그래.
와후, 축하드립니다. 와, 살찐 거 봐라, 살찐 거. <laughs>
숭어 엄청 크네.
이야, 숭어 살찐 거 봐라. 오, 그냥 어짜다, 그냥 어짜. 예, 바늘 빼드릴게요.
고맙습니다.
바늘까지 빼주는 서비스. 서비스. 자, 뺐습니다.
고맙습니다.
사이즈 한번 재보고요. 5자. 와, 오늘 왜 이렇게 5자만 나오는 5자.
숭어 왜 이렇게 크냐?
담으세요. 망 주세요. 망까지 담아주는 서비스. <laughs> 대물 잡으면 이렇게 서비스가 좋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많이 잡으세요. 이야, 멋있다. 대박. 와, 살찐 거 봐라, 살찐 거. <laughs> 이야, 숭어 살찐 거 봐라. 오, 그냥 어짜다, 그냥 어짜. 에헤, 바늘 빼드릴게요. 바늘까지 빼주는 서비스. 서비스. 자, 뺐습니다. 사이즈 한번 재보고요. 5자. 와, 오늘 왜 이렇게 5자만 나오네, 5자. 담으세요. 망까지 담아주는 서비스. 대물 잡으면 네, 많이 잡으세요. 이야, 멋있다. 대박. 대박 멋있다.
와후, 감시 또 나왔네. 아니, <laughs> 연타석이에요, 그죠?
예.
요번엔, 오, 그것도 25다. 이야, 축하드려요.
천개비 쓰레기.
청개비요?
예.
미끼는 크게 상관없는데요. 이게 한번 나오면 그 자리에서 여러 마리가 나오더라고요. 야, 두 마리째. 두 마리째. 이제 물 계속 들어옵니다. 뒤로 후퇴하셔야 돼요.
예.
와후, 멋있습니다. 빙고. 저 망을 더 졸르세요. 저러면 도망가요, 저거.
도망가면 지 살길이지 않아.
오, 쿨하시네. <laughs> 멋쟁이. <laughs>
이제 어제 바다 밑에서 막 이야기해가지고 잡아놨거든요.
오, 온다. 잠깐만요. 사장님 천천히 하세요. 아이고, 야, 숭어 5자에 이거 한 27, 8 되겠는데요? 예.
6, 7.
그죠? 한번 재볼게요. 와, 와후, 너무 크죠? 25다, 25. 와, 정말 이쁩니다. 그래도 오늘 꾸준히 올라오네요, 그죠? 천천히 하세요. 제가 담가 드릴게요. 아이고, 이야, 이 정도면 오늘 뭐 진짜 보람 있네요, 그죠? <laughs> 축하드립니다. 오늘은 꾸준하게 숭어하고 감생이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물색이나 이게 파도가 생각보다 낚시하기 좋은 환경인 것 같아요. 아, 정말 재밌습니다.
와, 세 마리째. 이야, 오늘 우리 사장님 대박이시네. 그것도 한 25 되겠는데요, 그죠?
예, 26.
26. 와, 1cm 올리자. <laughs>
아유.
이야, 멋있습니다. 근데 오늘 진짜 청개비가 혼무시라 그랬어요? 청개비라 그랬어요? 청개비요?
저기 땅이 떨어지고 죽었어요.
그래요? 이야, 오늘 이게 또 이게 약발이 떴네.
예.
신기하네, 신기해. 에? 물고기 마음을 알 수가 없네. 빙고. 오늘 사자 잡으세요, 그냥.
아, 고맙습니다.
오호, 왔다. 또 왔다, 또 왔다. 또 왔습니다, 또. 오늘 여기 대박 포인트네. 오, 이거는 3자다. 우호호호. 잠깐만요, 잡아드릴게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도망가기 전에.
감사합니다.
이야, 이건 3자다, 3자, 진짜. 후후. 잠깐만요, 천천히. 천천히. 자. 오, 이 지렁이를 왜 이렇게 잘 먹지, 얘네들이?
삼켰습니까?
삼켰는데요.
아, 예.
자를게요. 자르고.
느낌도 좋은데, 느낌도 좋아.
와, 빙고.
그냥 내려가는
빙고, 빙고. 28. 이야, 여러분은 28cm 구경하십니다.
왔다, 왔다. 아유, 감사드립니다.
아, 또 왔어요? <laughs> 웬일이야, 웬일이야. 나란히. 이건 또 숭어 아닙니까?
30.
오호! 감시, 감시! 에헤. 또 웬일이래? 갑자기? 야, 이것도 28이다, 이거. 이야. 야. 잠깐만, 제가 잡아드릴게요. 예. 이거 가시가 너무 어세가지고. 오, 다행히 요거는, 아, 지렁이 쓰시네요?
네, 혼부시.
이야. 야. 이야. 우와, 정말, 정말 보십시오. 사이즈 봐야지, 사이즈. 사이즈.
27.
27. 와, 정말 멋있다. 빙고. 저기도 또 왔습니다. 웬일이래. <laughs> 이야, 오늘 느낌이 대박 조짐이었는데. 이야, 야야야. 저건 숭어 같은데. 사장님 먼저 감생이 망해놓고. 이야, 사장님 축하드려요. 이건 숭어 같은 숭어네. 뜰채 도와드릴까요? 예?
예.
잠깐만 기다리세요. 낚싯대 세우고 계셔야 돼요, 그러면요.
조금만 그냥 잡아도 괜찮아.
잠깐만요. 혹시 모르니까 괜히 터지면 아깝잖아요. 저거 3자 좀 넘는데 왜 저렇게 힘을 쓰지, 저거? <laughs> 자, 와라, 와라, 와라. 빵으로 와라. 그렇지, 그렇지. 야야야야야.
아, 그냥 나.
그렇지. 됐다, 됐다, 됐다. 됐다. 자, 3자인데 살찐 거 보세요. 아, 잠깐만 빼드릴게요.
좀 아이고.
예. <laughs> 이야. 어떻게 줄줄이로 올라오지? 줄줄이.
이제 사장님 실력이 나오시네.
이야, 멋있습니다. 갑자기 그냥 만존대도 그냥 입질이 그냥 살아나네. 오늘 물때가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이야, 이런 또 시츄에이션이 있네.